제 2007년도쯤으로 기억합니다. 인터넷 기사를 봤는데요. 1,000억대 자산을 가진 어떤 아버지가 자기의 딸, 노처녀를 된 딸을 위해서 데릴 사위를 맞이한다고 결혼정보업체에 광고를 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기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들은 부러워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그 가족을 맞이하는 데에 돈을 앞세운다 하여서 설왕설래가 있었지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참 재미난 이야기들을 광고하거나 또 알리기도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어떤 한 사람이 신문에 광고를 냈다고 합니다. 그 광고인 즉슨 아버지를 팝니다. 아버지가 너무 연로하시고 병약하시고 오랜 세월 동안 병간호하였지만 이제 지치고 지쳐서 더 이상 아버지를 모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 혹 아버지가 필요한 분들이 계시다면 1만 달러를 내시고 우리 아버지를 사가십시오. 말도 안 되는 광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광고를 보고 어떤 한 젊은이가 전화를 했답니다. 제가 그 아버지를 10,000달러를 내고 모시고 싶습니다. 아니, 우리 아버지는 너무 연약하시고 병약하셔서 모시기가 어려운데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사연이 있길래 그 적지도 않은 돈을 내가면서 그것도 건강하지 않은 여러분들이 고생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 아버지를 모시겠다는 겁니까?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기와 자기 아내는 이제 힘들었지만 결혼해서 자녀도 놓고 잘 살고 있지만 그 어린 시절 기억도 나지 않을 때에 고아원에 버려져서 자랐던, 그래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나니까 이름도 얼굴도 모를 그 부모 생각에 이제 남은 삶을 효도하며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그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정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이 광고를 낸 사람이 지금 그 잠깐의 감정일지 모르니 일주일 정도 더 생각한 뒤에 전화를 하십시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났더니 그 젊은이는 더 확신에 차서 전화를 걸었답니다. 그 의지를 확인해서 이제 이 사람은 집 주소도 가르쳐주고 돈도 가져오라고 이제 얘기를 남긴 것이죠.
이 젊은 부부는 그 가르쳐준 주소를 찾아서 운전을 합니다. 아마 본인들은 상상했던 것 같습니다. 형편도 어렵고 사는 지역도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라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웬걸요? 그 주소지를 향하는데 점점 그 동네는 부자들이 살고 있는 부촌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 딱 멈췄는데요. 집은 으리으리했습니다. 잘 찾아왔나? 그 주소지와 그 문에 적힌 이름을 비교해 보았는데 그곳이 맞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초인종을 눌렀더니 그 집에서 일하는 하인 같은 사람이 나왔고요. 그 안내를 따라 응접실에 들어갔더니 한 노신사가 앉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실은 그 광고를 낸 사람이 접니다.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부를 이뤄놓고 보니 외롭기도 하고, 하지만 내가 부자인 것을 알면 순수하지 못한 생각에 이 사람 저 사람 달려들까봐 내가 거짓 광고를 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귀한 마음으로 찾아온 여러분, 돈 가져왔습니까? 그럼 그 10,000불을 내고 나를 사십시오. 자, 이제 내가 당신들의 아버지가 되었으니 당신들은 이곳에 와서 살면 됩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자녀들도 이제 나의 손녀, 손주이니 이곳에 데려와서 함께 삽시다 라는 이야기였답니다. 이 짧은 이야기지만 최근에 동방예의지국이었던 대한민국, 언제서부턴가 부모님이 능력이 없으면, 재력이 없으면 자녀들의 발걸음이 뜸해진다는 그 기사를 쉽지 않게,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 대한민국, 많이 반성하게 되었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우리 부모님들을 또 우리 자녀들 앞에서 참 바른 삶을 살 수 있을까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 젊은이는 그 형편도 어렵지 않은데 적지 않은 돈입니다. 그 10,000불을 내면서까지 병약한, 병든 본인들이 수고하고 고생해야 할 그 아버지를 모시고 싶어 했을까요? 사람에게는 다양한 마음이 있는데 특별히 딱 그것으로만 채워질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부모님으로부터만 받아 채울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대인관계가 좋고 사람들하고 행복하게 살아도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만 채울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공허한 것이죠. 그것이 채우지 않으면 왠지 모를 심령에, 우리 영혼에 갈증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젊은 부부는 어렵지만 큰 결심을 한 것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했기에 아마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귀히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어렵고 힘든 어린 시절, 때로는 내게 상처도 아픔을 주었던 그 가정, 하지만 그 부모님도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로 그 부모님을 품에 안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잠언 23장 24절 25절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특별히 24절을 보시면 의인의 아비는 또 지혜로운 자를 낳은 부모에 대해서 얘기 나오죠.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라. 물론 저희가 한글로 쭉 읽어나가면 전혀 어색함이 없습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기 자식이 의인입니다. 착하고 옳고 그르지 아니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자식을 둔 부모는 즐겁겠지요. 또 지혜롭게 살아가는 자식을 낳은 그 부모 역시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당연한 얘기를 하나님은 적어 놓으셨을까요? 근데 이 말씀을 씹고 또 씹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 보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적어 놓은 것이죠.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은 한결같이 바라십니다. 뭘 바라냐면 나의 자녀들이 옳은 삶을 사기를 바라십니다. 의인의 삶, 선하고 또 인정 많은 그런 자녀로 장성하기를 늘 마음에 소원합니다. 그런데 그게 쉬울까요?
그러면 내 자녀가 의인이 아니면, 내 자녀가 못나고 부족하면 그 부모는요? 오늘 이 24절은 사실 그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마음을 담아놓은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는 그 자식이 정말 정말 금지옥엽, 애지중지 그러면서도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자로 장성하기를 바라는 그 부모는 또 내가 낳은 자가 어리석지 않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 부모는 물심양면 뒷바라지를 하는 것이죠. 근데 그 뒷바라지를 어떻게 하느냐? 오늘 잠언 이 24절 25절에서는 즐거워한다, 또 기뻐한다, 뭐 이런 표현을 썼지만 오늘 24절에 크게 즐거울 것이요, 여기에는 조금 다른 단어가 쓰였습니다. 히브리어로는요, 기울, 야, 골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이 히브리어 단어의 길이라는 것을 조금씩 변형해 놓은 건데요. 이 길이라는 단어가 두 번 반복해 쓰인 것이죠. 그냥 번역하면 기뻐하다, 즐거워하다인데요. 이 대상이 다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또 현재부터 앞으로의 날들을 우리를 도우시고 또 지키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표현할 때 이 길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결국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워할 것이요. 의인의 아비, 그 자녀가 의인이 되기를 바라는 아버지는 날마다 날마다 누구에게 찾아가서요? 하나님께 찾아가서 기도하고 또 기도한다는 것이죠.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 아이가 자라면서 큰 사고 나지 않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그 성품도 하나님이 빚어주셔서 진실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아들, 딸 되게 하옵소서. 아마 여기 부모님도 계시고 또 손주, 손녀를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임신을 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우리는 한결같이 기도하죠. 건강하게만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또 오랜 세월 그 가정에 아이가 없는 경우가 있으면 하나님 임신만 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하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살아오셨던 분들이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어머니라는 내용을 오늘 24절은 담고 있는 것이죠. 지혜로움은 무엇입니까? 물론 구약 성경에서 지혜가 어떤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지칭할 때도 있고요. 나라를 다스리는 지혜로운 책사를 언급할 때도 이 지혜를 얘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특별히 잠언서에서 말하고 있는 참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성공했다고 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대학에 갔다고, 취직했다고, 결혼했다고, 부와 명예를 얻었다고 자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항상 겸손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늘 그렇게 기도하십니다. 저희 자녀들은 바쁘고 분주하다는 이유로 때때로 부모를 잊곤 합니다. 또 멀리 떨어져 있으면 마음은 원이지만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사실 새벽마다 하루 종일 시간만 나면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 자녀들을 만나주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그 지혜로운 자를 낳는 자는, 여기서 낳는다라는 것은 해산하는 그 수고가 동반되는 단어입니다. 그 자녀가 의인으로 지혜로운 자로 자라기 위해서는 그게 그저 공짜로 되지 않습니다. 희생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버이날 저희가 이 어버이의 은혜를 노래하지 않습니까? 그 가사 대목 중에 보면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뉘시며, 물론 그 어린 자녀의 그 기저귀를 갈아주신다라는 의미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옛날 넉넉하지 않았던 우리 부모님들이 살던 그 주택은 때로는 초가집이요 흙으로 지은 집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바닥이 고르게 좋은 것이 아니라 어떤 곳은 건조하지만 어떤 곳은 축축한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 자녀의 피부가 어떻게 될까 봐 그 부모는 잠도 설쳐가면서 그 아이를 이리저리 옮기는 것이죠. 이 땅의 부모님들도 그 자식이 잘 때 땀을 많이 흘리면 감기가 걸릴까 싶어서 땀을 닦아주고, 또 이불을 차내면 그 이불을 덮어주고, 피곤하고 고단하지만 그 잠 제대로 못 자는 것 불평하지 않고 그 괴로움마저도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우리를 키우신 분들이 어버이십니다.
여러분, 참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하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냐면 기억해야 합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그 여호와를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잘나서 혼자 잘 큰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헌신하셨던 부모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 이게 영어 숙어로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 덧붙여봤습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 그리고 마지막에요. Out of life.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고요. 마음에서 멀어지면 삶에서 멀어지는 것이죠. 부모와 멀어지고 부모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녀, 그 세대가 되면 아무리 풍요로워도 그곳엔 평안이 깃들 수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그 부모님들의 그 헌신과 사랑을 물려주지 않으면, 교회를 위해서 무릎으로 꿇고 기도하셨던 그 희생을 물려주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지식을 물려주고 부를 물려준다 한들 그들의 삶에 참 평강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시간 제가 여러분에게 영상 하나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이 젊은 아빠들을 대상으로 이 자녀를 잘 양육하기 위한 설문조사라고 해놓고 찍은 몰래 카메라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 마음에 한번 그 부모님을 떠올려 보시고 뒤이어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충선이 아빠. 진영이 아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충선이 아빠 김용봉.
나 신왕철 아빠 신현기.
이영근입니다. 큰아들이.
저 영우 아버지 되는 사람입니다.
조유섭 아빠.
진영이 아빠. 성함은 김성복. 생각나지요. 그 아들, 딸 만났다가 아들 가졌는데 이번에도 딸이 못할까 했는데
네 엄마, 아빠, 동생한테 신경 써주고 고맙고.
부모로서 이렇게 뭔가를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들이라는 것은 어느 누가 바꿀 수도 없는 것이고.
크게 뭐 도와주지도 못했고 했는데 그들이 알아서 잘 커가지고.
계속 부족한 게 부모 마음 아닐까요? 죽는 순간까지. 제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계속 부족한 거예요.
너무 엄하게 했던 게 그게 지금 미안하다. 미안해요.
항상 내가 부족하고 항상 미안해요. 걔한테는.
미안하다 참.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못 가르치고.
자막이 잘 안 보이신 분 계실 것 같습니다. 그 설문을 하는 것이죠. 처음 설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아이의 자는 모습을 지켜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 차의 핸드폰에 책상 위에 지갑 속에 아이의 사진이 몇 장이나 있나요? 아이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한 건 언제인가요? 이 질문을 받아든 아빠들은 나름 신나게 또 재미나게 답을 적어갑니다. 하지만 그 대상만 그 아이에서 아버지로 바꾼 설문지를 내밀었습니다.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한 건 언제인가요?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최근에 아버지를 안아본 적이 있나요? 아버지의 자는 모습을 지켜본 적이 있으신가요? 당신 차의 핸드폰의 책상 위에 지갑 속에 아버지의 사진이 몇 장이나 있나요? 우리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부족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길러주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기억하고 십자가는 기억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는 기억한다고 하면서 나를 낳아주신 그 아버지 어머니의 눈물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나를 위해 수고하시고 땀 흘리시고 고통하셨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날날들을 우리가 되새기지 못한다면 그것은 바른 신앙이 아닐 것입니다. 아버지는, 어머니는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해서 우리가 잊고 사는 이름일지 모르겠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기에 무심했던 이름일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합니다로는 다 채울 수 없는 이름이 바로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근데 그 아버지, 어머니는 지금도 다 장성한 그 자녀들이 의인으로 살 수 있도록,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도록 늘 부족하다 말하며 스스로를 자책하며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미 이 땅을 떠난 우리의 부모님들, 그들 역시 하늘나라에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요청하십니다. 우리를 낳아 기르신 그 부모님, 아픈 기억, 아픈 상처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를 이 땅에 나게 하신 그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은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더 늦기 전에 그 아버지 어머니에게 달려가 고백하십시오. 사랑합니다. 그리고 안아드리시고 함께 그 소중한 순간을 사진에 담는 효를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귀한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